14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14번 문제 보시면 뭐에 대한 얘기예요? 복소수에 대한 얘기죠. 자, 이렇게 문제 딱 보고 복소수 나오면 딱 네 가지가 떠야 돼요. 복소수 갖고 낼 수 있는 유형이 있어요. 정해졌어요. 자, 첫 번째 1번 허수 i의 성질. 그죠? 그러니까 i 다항식을 내. 두 번째 켤레 복소수의 성질. 뭐 z 바분의 예를 들어서 뭐 z 플러스 z 바에 바를 씌웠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그럼 이제 켤레 복수의 성질 쓰면 되겠죠. 분배 법칙 쓰면 돼. 그럼 z분의 z bar 플러스 z, 이렇게 간단하게도 갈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성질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겠죠. 세 번째 복소수 방정식. 얘는 모의고사 잘 내요. 어려운 문제로. 여기도 대응법이 있어요. 자, 네 번째 복소수 다항식 대응법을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 네 가지 중에 문제 보세요. I의 성질이에요. 허수 i의 성질. 자, 그럼 i의 성질. I는 i겠죠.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 I의 3승은 마이너스 i. I 4승은 얼마야? 1이죠. 그러니까 4개 단위로 규칙이 뜨는 거예요. 그 다음에 1 플러스 i의 2승은 2i. 1 마이너스 i의 2승은 마이너스 2i. 이것까지 알아둬야 되겠죠. 그럼 여기 보세요. I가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얘는 4개 단위로 규칙이 돌아갈 확률이 높아요. 왜? i는 4승 단위로 규칙이 돌아가죠. 그럼 하나하나만 해보자고요. 40번까지는 할 수 없어요. 그죠? 그럼 규칙이 올 거야. 자, i의 1승. 홀수래. 여기다 넣어야 되겠죠. I의 제곱이네. 그럼 얼마? 마이너스 1 더하기 i의 2승. 짝수죠. 여기다 넣어보세요. 그럼 i의 4 빼기 i의 얼마? 2죠. 그럼 요게 1 빼기 요게 마이너스 1이니까 얼마? 더하기 2. 그 다음에 i의 3. 3은 어디에? 홀수지. 여기다 넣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i의 3 넣으니까 4야. 플러스 1. 그 다음에 4승. 짝수지. 여기다 넣어보세요. 4승 넣으면 어디냐? i의 8승 빼기 i의 얼마? 4승이죠. 얘 1. 1 빼기 1이니까 얼마? 0이야. 그럼 이제 요번에 i의 5승 넣어보세요. 그럼 1승으로 갈 거야. 1승과 똑같은 거 나올 거야. 5승이면 여기죠. 그죠? 홀수니까.
그죠? 자, 요거 5 넣어보세요. 5 넣어보면 i에 n 대신 5 넣으니까 6이야. 6은 마이너스 1. 똑같죠? 요게 돌아오는 거야. 그럼 안 해봐도 알아요. i의 6승은 6 넣어보세요. 6이죠? I의 몇 승? 12승. 빼기 i의 6승이죠. 12는 1. 빼기 i의 6승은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진짜 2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요런 게 4개가 4개씩 규칙이 돌아가는 거야. 그럼 다 더하면 얼마야? 4개 다 더하면 얼마 나와? 2 나오죠. 그럼 이런 게 4개가 총 40까지 가면 몇 개가 있겠어요? 10개가 있겠죠. 그죠? 40을 뭐로 4개가 돌아가니까 10개가 있겠죠. 한 단위가 2 나오니까 2 곱하기 10이니까 10개요. 그러니까 2 곱하기 얼마? 한 단위가 합이 2야. 10개 있으니까 얼마? 20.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별것도 없어요. 문제 딱 나오면 복소수다 4가지 이렇게 뜬다고 생각하고 i의 성질이다. 그럼 요거 갖다 쓰면 얘가 4승 단위로 규칙이 들어오니까 대개 4개에서 끊길 거다. 규칙이 올 거다. 그죠? 그리고 직접 대입해갖고 규칙 찾아갖고 계산하면 끝이죠.